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아모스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어제 함께 살펴본 아모스 5장에서는 이스라엘이 공의와 정의를 버리고 패역한 상황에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경고하면서 삶의 자리에서 다시 정의와 공의를 회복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더 강한 어조로 남유다가 멸망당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굉장히 강한 어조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라고 강한 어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다른 성경 번역 버전으로 보면 뉘앙스가 조금 더 살아있는데 표준 새번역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망한다. 시온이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사는 자들아, 사마리아의 요새만 믿고서 안심하고 사는 자들아, 이스라엘 가문이 의지하는 으뜸 가는 나라, 이스라엘의 고귀한 지도자들아 라고 조금 더 강한 어조의 느낌이 살아 있습니다. 또 다른 번역은 좀 어떨까 해서 한 가지 더 찾아보았는데 공동 번역 개정판으로 읽으면 또 이렇습니다. 저주받아라, 시온을 믿고 안심하는 자들아, 언덕 위에 자리 잡은 사마리아를 믿어 마음 놓고 사는 자들아, 1등 민족이라고 으스대는 유지들아, 이스라엘 가문이 믿고 찾아가는 유지들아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서 자신의 삶이 완전히 망가진 삶을 살아가면서 예루살렘에서 제사만 드리고 있는 남유다 사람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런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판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시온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시온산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고 안심하는 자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속죄 제사를 드리면 자신들의 죄가 모두 해결된다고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강한 어조로 비판하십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현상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복음의 내용을 자신의 입맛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삶이 어떤 삶인지 알아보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자신의 기분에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십자가의 구원을 믿는다고 정답의 말을 하지만 하나님을 정말로 원하지는 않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모르고 하나님의 뜻도 잘 모르고 하나님의 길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맺으며 이 세상에서 전혀 다른 방식의 삶을 누리지 못하면서 자신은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이상한 사람들이 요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들여다보면 볼수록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삶을 살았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삶의 방식을 벗어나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사단적인 삶의 방식에 대해서 분명히 성경에서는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다고 스스로 설득하며 자신은 나름 최선을 다한다고 합리화하는 종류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해서 저의 이익을 취하려는 종류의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대학 때 CCC라는 이제 선교단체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바리새인처럼 살았습니다. 거기서 있는 각종 채플이나 순모임이라고 불리는 소그룹 모임이나 점심때마다 하는 캠퍼스에서 전도하는 모임이나 아침마다 하는 큐티 모임이나 모든 모임들을 참석하는 것으로 나의 신앙과 성실함을 증명하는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또 한 학년 높은 선배들은 이제 아버지 순장이라고 불렀는데 그분들이 모두 학과 장학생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들에게도 이렇게 정신교육을 시켰습니다. 누군가를 양육하는 순장이 되려면 학과에서 장학금을 받을 정도로 열심히 하고 학과에서 인정을 받아야 한다. 그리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선교단체 모임들에 모두 참석하면서 하루하루 알차게 살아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라면 못할 것 같은데 당시에 프랭클린 플래너 같이 하루 한 시간마다 단위 단위마다 계획을 해서 그 계획대로 살아야 하는 삶을 훈련시켰습니다. 이렇게 훈련받고 학교를 졸업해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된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선한 영향을 받아서 직장을 금방 복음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소위 나의 신앙 훈련을 받으며 사람들이 인정하고 칭찬할 만한 사람이 되면 그것이 곧 나의 신앙이 좋은 신앙이다라는 것이 증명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오는 신앙생활의 맛을 모르는 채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모습을 갖추는 데에 집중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제가 짧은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해왔었습니다. 직장생활을 시작하면서 일을 잘해서 인정을 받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맺고 또 그렇게 하다가 높은 위치에 있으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될 때 전도도 하면 전도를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1시간 일찍 출근해서 청소도 하고 허드렛 일도 하고 성과가 별로 뛰지 않는 일들도 나서서 하고 동료들이 가기 싫어하는 지방 출장도 먼저 나서서 다녀왔습니다. 그렇게 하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면 소위 자랑스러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착각하면서 살았습니다. 물론 술, 담배도 하지 않고 교회 열심히 다니며 십일조 생활을 하고 또 교회 청년부 임원이나 리더로 봉사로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삶을 원하시는지가 관심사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이 무엇인지가 저의 관심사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저의 신앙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명분을 앞세워서 실제로는 저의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한 일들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관계 맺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의 등급을 매기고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에게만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내가 도움을 받아서 좋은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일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만 가려가면서 관계에 신경을 썼습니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사람들은 경멸하면서 그들과 대화하는 시간조차 아까워했습니다. 회사에서 술, 담배는 하지 않지만 늘 어떤 문제의 책임감은 떠맡지 않으려고 늘 비겁하게 회피하면서 살았습니다. 점점 사람들의 눈에 띄는 프로젝트에만 욕심을 부리고 누군가가 해야 하지만 별로 눈에 띄지 않는 일들은 전략적으로 피하면서 살았습니다. 심지어 저는 하도급 업체에게는 냉랭하고 딱딱하게 목에 힘을 주고 갑질하면서 마치 뭐라도 된 듯이 생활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저의 신앙의 내면과 사회생활의 내면이 분리되면서 점점 이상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신앙생활도 이상해져서 하나님과의 시간을 갖는 것에는 에너지를 쓰지 않으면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만 계속해서 신경 쓰며 살았습니다. 마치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이 알아줄 만한 그 어떤 봉사나 행위에는 굉장히 신경 쓰면서 그만큼 못하는 사람들은 저의 내면 속에서 정죄하고 겉으로는 세련되게 웃으면서 대했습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은 저에게는 어떠한 우선순위도 되지 못했습니다.
저의 내면은 늘 어떻게 하면 경쟁에서 이겨서 성과를 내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인지에만 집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사람이 된다라는 명분으로 더 높은 사람, 더 성공한 사람, 남들보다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저 자신의 욕망을 채워갈 생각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오히려 더 세속적이고 더 속물적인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으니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의심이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자다가도 이불을 발로 찰 정도로 부끄러운 시절입니다. 꼭 성경에 묘사된 오늘 말씀의 남유다의 사람들처럼 저는 교만하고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내는 청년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신경 쓰는 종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의 습관인지 알게 되면서 이제는 조심스럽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하나님은 또 남유다 사람들의 이 이기적인 모습에 대해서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라고 하나님께서 비판하십니다. 남유다의 사람들은 좋은 침대에서 자며 양과 송아지를 잡아 풍족하게 먹습니다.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clears throat> 포도주를 마시고 귀한 기름을 바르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이 요셉이라 함은 북이스라엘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성경에서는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다양한 표현을 합니다. 이스라엘, 에브라임, 요셉 족속 등등으로 불립니다. 요셉의 두 아들 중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사실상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였기 때문입니다. 이 아모스서가 기록된 때를 학자들은 대략 기원전 760년에서 753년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인 약 40년 전에 아모스서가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왕이 뒤바뀌고 주변 나라들에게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신앙적으로도 완전히 암울하고 현실적인 상황에서도 좋지 못했습니다. 동족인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풍전등화의 상황이었는데 남유다의 사람들은 풍족하고 안락하게 생활하면서 북이스라엘의 어려움을 돌아보지 않은 것입니다. 자신들의 안락함과 풍족함은 누리면서 살아가지만 동족 북이스라엘이 처한 어려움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 그 상태의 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남유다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돌아보면 함께 마음 써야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일상적으로 우리 삶의 자리에 함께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상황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넓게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 숙제가 있습니다. 한 10년 전쯤에 20년 전쯤에 필리핀으로 선교를 간 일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선교사님이 선교 사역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씩 헤아리게 된다고 하시면서 한 가지 예화를 들어주셨습니다. 그 예화가 이렇습니다. 필리핀 어느 지역에 비가 많이 와서 강물이 불어서 사람들이 홍수에 쓸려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물살에 휩쓸려서 내려가다가 다행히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강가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홍수에서 건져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불도 피워주고 따뜻한 음식도 주면서 편히 쉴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물에 빠졌던 사람들이 겨우 회복하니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노래가 절로 나왔습니다. 모닥불 주위에서 모여서 기타를 치고 노래하면서 살려주신 것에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홍수는 그치지 않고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물결에 휩쓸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물살에서 건져준 사람들은 또 다시 홍수에 쓸려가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몸에 밧줄을 묶고 도와주러 홍수가 난 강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홍수에서 건짐받은 사람들은 다시 강물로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면서 모닥불 주위에서 그저 따뜻한 음식과 기타를 치며 노래만 불렀습니다. 이 예화를 이야기해 주시면서 안락하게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꼭 홍수에서 건짐을 받았지만 모닥불 주위를 떠나지 않고 따뜻한 음식을 먹으며 기타를 치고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사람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선교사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도 이 이야기가 참 마음에 찔림이 있었는지 20년이 지난 지금도 이 예화 이야기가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오늘 아모스 본문에서 이 남유다 사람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비슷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우리는 모두 건짐받은 사람들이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헌신 때문에 생명을 얻게 되었고 구원을 얻었다면 응당 우리도 누군가를 돌아보고 살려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만 살았다고 즐거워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홍수와 같은 빠져나올 수 없는 죄에서 건져주신 분이고 구원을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누군가를 살리고 생명을 전달하는 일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시선보다 사람들의 인정과 시선을 마음에 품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지 못하고 세상과 교회에서 그저 사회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의미 없이 애쓰고 살아가는 인생을 안타까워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사랑과 자비, 생명이 흘러갈 수 있도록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인가 잘못된 것에 대해서 온전하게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까지 내려오셨는데 우리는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그저 건짐을 받은 것만 기뻐하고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계속해서 홍수에 떠내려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우리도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무엇인가 용기 내어 해볼 수 있는 보배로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죄 많은 그리고 자격 없는 우리를 택해 주셔서 늪과 같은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많은 은혜와 은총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역할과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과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과 힘과 용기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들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하나님의 힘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기에 하나님 우리가 집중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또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귀 기울여 들어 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여 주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의 힘으로 해결되어지는 것들을 바라보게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재정의 문제로 씨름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관 아래 있습니다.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하나님, 재정의 문제로 하나님 우리가 애쓰지 않도록 하나님께 의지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 상황적으로 얽히고 설킨 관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간섭하여 주셔서 이 모든 관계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 은밀한 가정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각 가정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각 가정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가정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배우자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가정이 하나님 한 분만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아름다운 가정들로 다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하만나 기도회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성령을 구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